전북현대의 베스트 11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키퍼 권순태, 이주용, 김영일, 조성환, 최철순, 최보경, 장윤호, 이근호, 오르코베라, 한교원, 이동국. 감독에는 최강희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휘슬 소리로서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편에 위치를 하고 있는 팀이 원정팀인 전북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왼쪽 측면에서의 코너킥 크로스 강하게 올려줬습니다. 뒤쪽으로 헤딩! 키퍼 최봉진이 자, 그대로 넘어갔군요. 싸움을 치열하게 펼치기 때문에 자, 조금 전 코너킥 상황 다시 한번 보시죠. 상당히 높게 떠올랐었는데요. 벌려줍니다. 파비오. 자, 파비오 중앙 패스, 스루 패스 그대로 들어갔고요.
예, 좋은 기회죠.
김호남 마지막 넘어지면서 볼 뺏겼습니다.
예. 마지막 광주 FC의 유스 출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거 다시 한번 머리 갖다 대면서
아, 위험합니다. 예, 아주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나왔습니다. 오르코베라.
예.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어도 키퍼 입장에서는 정말 꿈쩍도 못할 그런 볼이었습니다.
아, 그럼요.
다시 한번 보시죠.
임팩트가 정확히 됐기 때문에 상당히 빠른 킥이 되고 말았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광주 이 우르코베라 선수를 멘트하고 있던 광주 선수가 지금 밀렸거든요.
예.
다시 한번 걷어냈고.
자, 이러한 역습이 좀 빨리 정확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 김호남인가요?
예, 왼쪽 뚫고 나갑니다.
자, 김호남입니다. 김호남 오른발 슛!
골입니다! 전북 현대도 이제 동점골을 위해서 전방으로 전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또 후방에 또 아, 위험한데요.
자, 이번에 이동국입니다. 이동국 오른발 슛!
아, 예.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슈퍼맨!
역시 이동국 선수네요.
슈퍼맨 이동국!
예.
자, 지금 이 선취 득점을 허용한 전북이 지금 1분도 안 채 되지 않아서 지금 동점골을 만들어냈거든요.
그렇습니다. 저게 이제 강팀의 면모를 보여주는 거죠.
자, 역시 광주의 해결사가 이동국, 죄송합니다. 광주의 해결사가 김호남이었다면은 이 전북의 해결사는 이동국, 이 슈퍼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쪽의 골을 모두 다 분석해 보면은 그 골이 골마다 전부 다 수비에 실수가 있었어요.
자, 전반전 경기에서는 광주가 6대4 정도로 크로스 한 번에 올라갑니다. 반대편. 자, 그대로 헤딩!
위험했습니다.
키퍼 최봉진의 선방 나갑니다.
예.
뒤쪽으로 펀칭 쳐냈습니다. 뒤쪽에 기다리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장윤호의 그대로 오른발 슈팅.
예. 자, 최봉진 선수 두 차례 아주 잘.
싸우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이동국 박스에서 볼 잡았습니다.
아, 위험합니다.
헤딩! 하지만 키퍼 최봉진이 막아냅니다.
예, 네. 헤딩이 광주 FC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저 뒤에 있는 선수가 누굴까요? 분명히 바라보고 있으면서 발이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지금 물론 힘도 들겠지만 빨리 대비해서 쫓아 들어왔어야 하는데 저렇게 프리하게 놔두는 것이 지금 하나의 실책.
네. 네요. 자, 이번 직접 슈팅! 반대편 포스트를 바라보고 그대로 왼발로 때려봤습니다.
지금 수비를 약간 맞고 굴절이 돼서 나간 것 같아요. 광주 FC로서는 현명한 경기 운영이 필요합니다. 물론 3점이면 금상첨화지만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강팀 전북을 상대로 승점 1점을 확보하는 것도 아, 예.
자, 이번 이동국의 그대로 왼발 슈팅! 골대를 가릅니다.
아, 예. 제가 계속
이동국,
무승부, 예, 승점을 얻기 위한 그러한 집중력을 주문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골이 되고 마는군요.
결국에 해결사는, 전북의 해결사는 슈퍼맨 이동국이었습니다.
예,
하지만 파비오 볼 뺏어냈습니다. 자 이번에 그렇죠.
예, 그대로 종료가 되고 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